성이 거의 폐허다, 그지?
응, 폐허가 된 성입니다.
음, 음,
그래서 무료 입장입니다. 아, 우리 어저께 여기서 근처에서 자고 그냥 지나치기 아쉬워서 castle에 한번 들렀는데 완전히 폐허갑니다.
음.
그래서 무료입니다.
<laughs> 그게 옛날에 규모가 제법 웅장했는데 전혀 뭐 이렇게 복원 안 하네.
그러니까 어, 음.
어, 어우, 멋있다.
야, 우리가 지금
그러니까 뭐 전망대로서도 좋네.
현지인들도 안 오는 <laughs> 성에 우리가 왔습니다.
응?
대한민국에서, 한국에서.
전망대로서도 훌륭하구만.
어, 멋있다.
응. 무료에다가 뭐 싹 다 보이잖아, 시내가.
음. 와. 그래도 그렇지.
응.
야, 성에 왔는데 어떻게 사람 한 명이 없어.
응.
대한민국에서 왔습니다. 이 성에. <laughs> 음, 여기 크루즈도 오는구나.
어, 한 번에 저기 그제?
어.
작은 배들도 있고 큰 배가 지금 크루즈가 들어왔네.
야. 야, 여기 오늘 소풍 온 것 같은데 진짜 사람도 없고 하니까 김밥 사들고 왔어야 되겠다.
좋다. 잘들 잘 왔다.
어. <laughs> 예.
좋아.
계속 비도 안 오고 춥지 않으니까 너무 좋다. 그리스 겨울에 여행하기 딱 좋습니다. 여름에는 어, 독일 친구 에바한테 듣는 얘기로는 사십 도가 넘어서 거의 뭐 죽음 직전 <laughs> 그 정도의 더위라고 하니까 여름은 아닌 것 같고 우리한테는. 그 또 물가도 비싸잖아요, 여름에는.
그러게.
그러니까 겨울이 적긴 것 같아요, 그리스는. 사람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한가하고, 그래서 사람이 없으니까 이게 바가지도 없고.
따뜻하고.
역시 로마하고 그리스는 옛날 유적지가 너무 많이 널려 있어.
네.
어디든, 그지? 역시 문명의 근원이니까.
Tired.
Retired.
Retired.
응.
<laughs>
<laughs>
My husband was a teacher.
Oh, teacher.
<laughs>
Uh,
<laughs> I'm a teacher, yes.
Oh, teacher? Wow! <laughs> Wow!
elementary school.
아, 안티, 아,
I was a principal of elementary school.
아, 야,
Ah,
<laughs>
야. <laughs> 어.
That's good.
와, nice, nice.
<laughs>
nice to meet you.
<laughs> 어,
When I'm retired too, <laughs> I think I'm going to travel.
Do you live?
어,
<laughs>
아, <laughs>
okay. Retire and travel.
Yes.
야, 야.
Uh, we sleeping in the car
<laughs>
아,
and eating in the car, and
Mm,
Bravo.
we can uh, travel with small money, <laughs> little money.
yes.
We can travel
응,
You are not afraid for.
long time.
Uh,
It's some afraid, but it's uh, okay, <laughs> no problem.
응, 응, 야, 야.
bravo, bravo. I admire you. <laughs>
<laughs>
<laughs> 어, Are you living here?
Uh, well,
We live in Athens.
No, we're visiting uh, in Athens.
어.
We live in Athens.
In Athens?
Athens, the capital city.
아테나?
아테? 아,
Athena, yes.
아, 아테나.
아테나. 아테나.
아, 그러구나.
아, 아.
어.
이게 바다로 가는 천국의 계단이 아니라 바다로 가는 계단이네. 딱 진짜 완전 직하강으로 그냥 계단이 돼서 바로 바다네.
그래.
야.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Okay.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Okay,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예, 이곳은 truck stop입니다. 이게 트럭들이 쉬는 휴게소라고 해야 되죠? 그런 truck stop인데요. 여기에 이런 곳에 샤워가 있어요. 예, 저 옆에 샤워실이 있는데 이게 사무실이고요. 저 샤워실이 하나밖에 없는데 화장실하고 샤워룸하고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음, 샤워를 할 수 있고 일 인당 이 점 오 유로예요. 그래서 저렴하고 둘이서 오 유로니까 어, 삼, 오, 십오, 육천오백 원밖에 안 하네요. 그러니까 저렴하게 샤워를 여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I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Mm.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Ah.
이게 올림피아 시내입니다. <laughs> 이제 거의 우리가 다 와가는 것 같다, 그지?
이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음.
올림피아 팰리스도 있고 캠핑카도 보이고. 이게 시청인가 봐, 옆에 거는.
아, 주차를 이제 해야 되는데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여기에다 바로 주차하는 거야?
어, 여기다 해더라고.
아, 바로 시내하고 가깝네.
어, 여기서 해야겠네, 여기도.
어, 그러게.
근데 여기는 쓰레기통 때문에 안 되겠고.
<clears throat>
여기 있다.
음,
좀 좁지?
좁나?
티켓을 끊어야 됩니다. 육 유로입니다. 일 인 육 유로 입장합니다. 또 유네스코에 등재되어 있네.
어, 당연하겠지, 그지?
응,
이게 <laughs> 저기 있구나.
응, 응. 아, 여기서 티켓 검사하네?
어, 발굴 작업 중.
음, 발굴 작업 중이네, 아직도. 근데 뭐 이렇게 허술하지? <laughs> 그치?
어, 여기가 제우스 신전이 있고, 그 다음에 제우스의 와이프인 그 헤라 신전이 있어요.
아, 응. 헤라신. 음,
어, 제우스는 건 뭐 저 신들 중에 신이잖아, 그지?
그렇지.
어, 그렇게 옛날에는, 지금은 신화로 남아 있지만은 그 옛날에는 제우스 신을 실제로 그 뭐야 신으로 모셨어.
그래.
그래서 그 제우스 신을 모시는 신전이 있고 거기서 제사를 지내고 그 제사 이후에 축제 형식으로 이제 체육대회가 열린 거지.
응, 음.
그게 기원전 칠백칠십육 년 전에 이제 기록이 있다니까.
칠십육 년. 음, 응,
근데 사실은 이제 그게 한 네 군데가 돼. 그리스에서 그렇게 어 제사를 지내고 축제를 한 데가, 체육대회를 한 데가.
아, 음, 음,
그런데 여기에는 올림피아에는 어 그보다 더 일 세기 전에, 그러니까 한 팔백 년 이전에 기원전 어 그때부터 체육대회를 했다고 해.
음, 음,
그래가지고 언제까지 했느냐? 여기는 사 년마다 했거든.
음,
그 이제 이제 그리스 네 군데에서 그런 행사들이 열렸었는데 여기만 이야기하자면 사 년마다 우리가 델피 갔잖아.
응, 응, 응.
델피도 그게 그게 김나지움 있었잖아, 그지?
<clears throat> 그래.
거기서도 그거 열리고 있었어.
음,
사 년마다 열렸는데 어, 언제까지 했느냐? 기원 후 <laughs> 여기가 이제 로마 제국에 다 지배를 했잖아, 그지?
음, 음,
로마 제국이 지배했는데 로마 제국의 그 황제가 그 어, 그리스도교가 국교화가 돼. 그게 삼백구십일 년인가 그때 국교화가 돼. 이 년인가 그때 되면서 제우스 신을 이제 잡신이라고 여긴 거지. 기독교에서는, 그지? 우상숭배지. 그걸 없애버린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없어진 거야. 마지막 고대 올림픽 그때 끝난 거야. 그럼 가만히 내가 계산을 해보니까 천이백 년 이상 이게 사 년마다 지속이 돼서, 그래서 그 횟수로는 이백구십삼 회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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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마지막 그 고대 올림픽 이제 거기더라고.
아.
마치는 그 그때까지 계속됐더라고. 그러니까 역사가 굉장히 깊은 거지, 그지?
그래서 그 올림픽이 지금까지 올림픽이 이제 어, 따져서 올림픽이
아, 그 이제 여기에서 이름이 따져가지고 올림피아의 경기에서 이름이 따져가지고 지금 현대 올림픽이 열리고 있는 거지, 그지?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성화채 하잖아, 여기서.
음.
헤라 신전에서 저쪽인가 모양인데 헤라 신전에서 성화채화도 하고 이 경기장이 남아 있고.
알렉산더 대왕의
어,
이거는 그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가 세운 네, 건물이라고 합니다.
어, 음,
필리폰 이세인가 그 사람이. 그래서 올림픽 성화 채취하는 여기 어 사 년마다 열리는 올림픽 그 성화를 여기, 여기서 채취합니다.
어. 헤라 신전 여기가? 어, 아,
여기서 채취한다고 들었습니다. 헤라 신전입니다. 제우스의 와이프.
예.
그죠?
어, 유물이 났던 데네.
어.
<clears throat> 비씨 이천백오십에서 이천. 어, 여기서 이렇게 많은 게 나왔구나. 참 대단하다. 지금 이렇게 돌밖에 안 남았지만도 아, 참 규모 면에서는 어마어마하네.
그래.
저렇게 해.
이게, 이게 그리스 전 도시국가에서 선수들이 모였다고 하거든.
음, 음, 그렇게.
그러니까 이 규모가 뭐 이렇게 돼야 안 되겠네, 그지? 또 수만 명이 적어도 모일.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여자들은 아예 참관도 못했고, 어, 참석, 경기 참관은, 참석은 물론이고 참관 자체를 못했고 하면 사형당했어.
응, 못했다. 응, 응, 응,
그리고 남자들은 다 벗고 경기를 했대.
응,
<laughs> 어, 어, 알몸으로. <laughs> 그리고 또 가혹한 게 뭐냐는 것 같으면 반칙을 하잖아.
응, 응,
그러면 그 태형, 뭐 채찍을 맞거나 심하면 사형을 당했다.
응,
그래가지고 부정 출발한 애가 사형당했다는 그 기록도 있대.
응.
<laughs> 참.
<laughs> 올림픽 출전 한 번 하다 잘못하면 죽네.
어, 이 그리스가 도시국가가 참 많았는데 그 사람들이 여기 모여 그 한 거지. 그 단합대를 하고 하면서 그 그리스 전체에 대한 어떤 정체성을 갖다 이어간 것 같아.
아, 이게 경기장 모습이네, 옛날에. 경기장 들어가는 곳입니다, 이게.
경기장 들어가는 문이다, 그지?
아, 입, 어, 입구.
어.
아, 이게 경기장이, 경기장은 생각보다 작은데?
응?
경기장은 생각보다 많이 작은데?
그지?
어,
생각보다 작지?
어.
요즘 경기장에 비하면.
그러니까.
네.
요즘 경기장에 생각하면은 진짜 작네.
네.
그 많은 사람들이 뭐, 어떻게 이런 데서 경기를 했을지.
그들이 몇만 명이 참가했다는데.
응. 그니까 몇만 명이 감히 생각, 상상도 안 되는데?
어. 네.
앞으로.
아, 이게 출발선이야?
예.
여기 쪼르르륵 서가지고 여기 땅 하면 가는 거야?
어. 딱 하면 뭐 백 미터 때 안 되겠네.
아이고. 그러니까 백 미터밖에 안 되겠는데?
어. 이백 미터 경기 뭐 이런 게 있어. 내가 우승한 건 이백 미터인데.
<laughs> 당신도 그때 참가했어?
<laughs> 어.
음, 이게 시작선, 스타트선입니다. 그지?
예.
음. 그렇지. 아무튼, 어, 이게 관중석.
사람들이 여기는 관중석이지. 어.
근데 이, 이게 참, 이게 그렇게 오래된 그 역사가 지금까지도 사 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올림픽이 열리고 있으니 참 대단한 건, 대단한 거네.
그, 그렇지. 그 이제 정신을 이어받아서 이제 현대 올림픽이 이제 생긴 거지, 그지?
어, 어. 그러니까.
현대 올림픽은 그 누구야? 쿠베르댕 남작이었나?
음, 음, 음.
프랑스. 그 사람이 주창해가지고 만들어졌지, 아마.
이곳이 뭐 안내 표지판은 없는데 느낌상 진짜 브이아이피가 앉았던 참관석인 것 같은데.
음, 음, 음.
응, 응.
그러겠네. 여기 시상도 하고 뭐 하던 데 같지?
어, 그러니까 이게 중간이거든. 제일 가운데에 있거든.
예, 예. 그게 이게 달리기, 원반 던지기, 창 던지기, 멀리 뛰기, 뭐 이런 경기들이 이렇게 했고, 나중에는 레슬링, 복싱, 어, 장거리 뭐 이런 경기도 추가됐다고 하더라고.
응, 응, 응. 여기 땅! <laughs> 아, 월계수를 쓸 수는 없는 실력인데? <laughs> 뛰다 말았어. 이거는 월계수가 아니라 이거 탈락이야.
아이, 아, 새끼들이 너무 빠르네.
<laughs> 그래서 월계관은 없습니다. <laughs> 탈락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대한민국 대표로 왔는데 월계관은 쓰고 했어야지. 어느 한쪽에서라도 조금 삐걱하면은 쓰러질 거 아니야.
음, 돌, 도리 자세히 보면, 아, 정, 이렇게 원을 그리도록 이렇게 마름, 마름모꼴을 해야 되나?
어, 어,
사다리꼴, 여기서 보면 사다리꼴, 사다리꼴 이제 사다리꼴로 이렇게 딱 해놔 꽉 짜, 이게.
참 대단하다 이거. 어.
이 힘이 엄청나다 말이야. 저거는 위에서 누를수록 더 단단하게 지금 고정되는.
무너질 것 같은데도 안 무너지는 거 보면 참. 음.
저 마치야 옛날에는 저게 시멘트가 없으니까.
그리고 참.
하지만 하나하나가 이게 좀 참 유적이잖아, 그지?
어. 여기 글씨도 아직도 있어 그대로.
그지?
응. 상상을 해봐. 막 그때 올림픽이 걸- 연기, 경기가 열려가지고 사람들이 많아. 어, 엄청 많고 있어 지금. <laughs> 아이스크림 먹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어. 어.
<laughs>
나는 추억을 되새기면 되지 상상할 것도 없어.
아, 그때 뛰었구나. 여기서 경기 뛰었으니까.
어. 그렇게.
그때 아이- 아이스 케이크 하나 이백 원 했, 이백 원 했나? 이십 원 했나?
영 점 영영영이 원.
이백 원. <laughs>
<laughs> 지금 돈 값치가 너무 없어.
그때 내 지나가는 콜리에 애한테 아이스 케이크 하나 사줬는데 그게 당신 아니었나?
<laughs> 아닌데 여기 이쪽까지는 안 왔는데 내가 못 왔는데.
그럼 누구지? 당신 닮은 애한테 내가.
로마에서 많이 봤던 도자기 타일.
어. Many rooms를 가진 빌라란다.
어.
이게.
이, 이게.
어.
근데 빌라가 뭐 그렇게 막 방이 많아 보이진 않은데.
어. 당시로서는 이제 뭐.
어. 어. 이게 제우스 신전인가?
음. 음, 오빠야 앉아볼까?
맞네. 이게 제우스 신전 맞네. 제우스 temple.
Temple of Zeus.
응, 응. 이게 제우스 신전입니다.
확실히 크다, 그죠?
응, 더 크네.
저 기둥 두께부터가 다르네.
헤라 신전보다. 응, 응, 응.
저기도 크다고 했는데 <laughs>
이곳에서도 지금 발굴 작업이 한참이고 있습니다. 지금 발굴 작업하는 중인 것 같아. 이, 이분이 관리 감독하시는 분 같으네. <laughs> 여자분이, 그지?
저쪽에도 하고 있네.
어, 저쪽에도 좀 하고 있네.
테이프 붙이는데
어.
더 크네.
어, 이 운동장보다는 신전 관련 이런, 어, 제반 시설들이 더 컸네, 진짜.
어. 제반 시설이, 그지? 어.
아, 어마어마하네. 운동장은 조그만 해갖고 좀 그게 무슨 이만 명을 수용해 했는데, 아, 이런 제반 시설들이 어마어마했네. 지금 올림피아 museum 바로 앞에 있는, 음, 카페라고는 볼 수 없는데 카페, 아무튼 카페. <laughs> 어, 노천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커피 마시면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진짜 초가을 날씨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정말. 그래서 여유롭게 커피 한 잔을 하려고 앉았습니다. museum 들어가기 전에. 그래서 예, 라떼 하나하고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한 잔에 사 점 오 유로입니다. 겁나게 비쌉니다.
얼마야 한국 돈으로?
<laughs> 아, 사, 사.
천사백 원에다가 사 점 오?
음.
오 하면
사, 사, 사.
아니지.
한 잔에 육천 원 정도 되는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그 진짜 싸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입장료는 일 인 육 유로에서 둘이 십이 유로 내는데, 이 지금 비스켓 하나하고 같이 해가지고 했는데 빵도 아니고 비스켓인데 그래서 십삼 점 삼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이만 원 조금 안 되는 만 팔천 원 정도 되는, 아, 가격이 비쌉니다. 뭐 그리스 물가 싸다고 옛날엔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안 쌉니다, 별로.
음,
식당, 일반적인 식당 가도 물, 뭐 잘 먹은 것 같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도 비쌌고, 커피숍도 그렇고 일반적인 일반인들이 접근한 데인데도 뭐 고급 레스토랑, 고급 커피숍 이것도 아닌데도 비싸다고 느껴집니다, 우리는.
음.
그지?
생활 수준의 소득에 비해서 이런 저 음식값이나 커피값이 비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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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음, 그래.
그리스는 딱 그 느낌 하고.
어, 그러니까. 아우, 얘가 모기가 있어.
나,
음, 웬 모기. 어머.
음, 그게 목인네.
음, 모기야.
아이고 참.
날이가 너무 좋으니까 모기가 난리다.
날이, 날이가 너무 좋으니까
<laughs> 날이가 너무 좋으니까. <laughs> 날씨 너무 좋아 진짜. 근데 아, 몇 군데 물렸어 지금.
내가 오면 때려줄게.
몇 군데 물렸어 벌써. 아우. 오늘이 십이월 이십구일인데
음,
야, 모기라니. <laughs> 이 말이 안 되는 소리, 그지?
음,
아, 근데 커피는 맛있다. 비싸도. 음. 아무튼 참 여유롭습니다. 예, 생활 여행자 같습니다. 느, 느그릇, 음, 느긋하고 여유로운 것이.
<laughs> 음, 음.
음. 이 도자기가 참 옛날 거, 우리나라 거 같지 않아? 있는 느낌이?
그 얘들은 보니까 이런 색깔로 요런 무늬가 많네.
<laughs> 어, 어, 음, 음, 음.
그지?
이 밤 색깔로 이렇게 문양을 많이 내는 게 특징인데, 음, 그게 특징인가 본데,
음, 이렇게 올록올록 이렇게 한 게, 그지? 어, 그리스 쪽에 이런 게 많네.
음, 이게 다.
와, 이거는 왜 작은 걸 이렇게 많이 만들어놨을까?
이건 뭐야?
그지?
어. 이거 쓰고 다니면 되겠는데?
음,
어, 멋있다. 아, 저거, 저게 더 이쁘네.
너무 이쁘네.
응. 이게.
꼬투리 왜 이렇게 작게 만들어?
응.
아, 이렇게 또 이쁘네.
응, 이쁘지?
예.
참한데?
그러게 참하네.
응. 소가 자꾸 등장하네, 어디든.
응?
황소가 어디서든 등장을 하네.
음. 그러니까 이게 황소가 신화하고도 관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
박물관에도 그렇고. 음. 어.
야, 여기 중앙홀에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인물들을 전부 다 이렇게 재현해 놨어요.
응. 어. 여기 중앙
여기 제일 중앙에 있는 게 제우스의 아들 아폴론.
아폴론. 음.
어, 그리고 저 앞에 저기 저, 어, 말이고, 몸은 말이고, 켄타우르, 켄타우르를 비롯해가지고, 어, 전부 좀 신화 속의 인물을 갖다가 다 이렇게 재현을 해놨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신화 속에 나오는 응. 켄타우르, 켄타우르랍니다. 어. 어, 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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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폴론, 켄타우르, 라피. 아, 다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 가운데 또 이분 분이 제우스입니다.
음, 음.
제우스, 펠롭스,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우리가 익숙하지는 않네.
어, 이게 제우스만 알면 돼.
<laughs> 음.
<laughs> 가운데 제우스 신. 그 맞은편에는 제우스 아들 아폴론 있고 저긴 아폴론이 있고 이렇게.
아폴로.
<clears throat> 십이월 이십구일인데 십이월에도 장미가 이렇게 생생하게 피었어. 아, 얼마나 날씨가 따뜻한 소리야 도대체. 여기 다 장미가 피어 있습니다.
I have no real good need for a Band-Aid fix. I have no real good need for them sleight of hand tricks. So I ignored my good intention. Called that number anyway. The doctor on the line said she'd get me in that day. Doctor Juice, Sister Squeeze, Doctor Juice, the Sister Satisfaction guaranteed. For that you gotta pay. She said she'd fix my body in that old-fashioned way. She wrapped her arms around me, squeezed me till I popped. She said she'd keep it coming till she heard me holler stop. Doctor Juice.
스파르타로 가고 있습니다. 스파르타 가면 참 어릴 때부터 많이 듣던 소리.
아, 그런, 그런 식 공부를 했어요, 우리는.
<laughs>
<laughs> 스파르타식 공부를. 언저리 나게.
예. 근데 스파르타가 그렇게 강한 교육을 시킬 수밖에 없었던 게 스파르타 그 주변의 그 민족들을 갖다 전부 다 정복했거든.
음,
정복해가지고 노예 숫자가 뭐 여섯 배, 일곱 배로 많았다 하거든.
야,
심지어는 아주 많을 때는 열여섯 배까지도 올라갔다는데, 그걸 갖다가 반란을 하잖아, 걔들이.
음, 음,
그렇게 다스리려는 것 같으면 스파르타 사람들은 전부 다 군인이 돼야 되는 거야.
음,
그렇게 그게 강하게 키울 수밖에 없었고, 어, 정말 그 스파르타 군인은 강했대.
음.
엄청나게 육십 살까지 군인으로 저 살았어야 되니까.
<laughs> 태어나서 거의 평생을 군인이네.
어, 평생이야. 평생 그 국방, 국방이 곧 그 모든 거야, 그게. 나라를 지키는 게 이제 노예들을 전부 또 관리하는 거니까 일은 다 노예들이 하는 거지.
어.
다 군인만 해도 먹고 살만, 살만하지, 그럼. 올리브 나무 많네.
음.
그지? 온 산에 다 올리브야, 이게.
그래, 이게 모로코보다 더 많은 것 같아.
어, 여기 와서 진짜 다 올리브야.
응, 응, 응.
<laughs> 어, 그러니까 전부 올리브 산에.
이게 심어져 있는 나무는 무조건 다 올리브다라고 보면 돼. <laughs> 어,
여태까지 우리가 저 쭉 지나왔지만, 예, 올리브 진짜 흔합니다.
음, 모로코보다 더 많은 느낌 들었어.
예, 완전히 저 그리스가 올리브 원조잖아, 이거.
응, 음, 그래.
제일 저 올리브 많이 먹는 나라답습니다. 다 올리브야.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따뜻하니까 그렇게 가능한가 봐.
어,
와, 진짜 너무 따뜻하다.
그러니까 전부 산에 올리브 나오고 이런 것들 다.
A Doctor Juice. The sister Squeeze. Doctor Ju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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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ster Squeeze. Doctor Juice.